K문화 열풍에 힘입어 요즘 한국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들 정말 많아졌죠? 그런데 이들이 한국에서 가장 자주 이용하는 교통수단이 뭔지 아세요? 바로 철도! 근데 말입니다. 우리 열차를 처음 타본 외국인들 하나같이 깜짝 놀란다는데요. 기차가 칼같이 와요. 우리나라보다 정시운행이 훨씬 잘 돼요. 실제로 올해 외국인 이용객을 대상으로 실시한 만족도 조사를 살펴보면 이용객의 약 65.5%가 자국보다 우리 열차가 더 좋았다고 답했을 정도. 우리에겐 너무 당연한 풍경이 외국인에겐 놀라운 K 경험인 셈이죠. 그렇다면 K열차는 어떻게 이렇게 시간을 잘 지키는 걸까요? 우리도 몰랐던 K열차의 정시운행 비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올해는 철도가 상용화된 지 무려 200년이 되는 해예요. 지금이야 기차 없이 못 사는 세상이지만 그 시절엔 혁명 그 자체였죠. 그리고 그 시작엔 로코모션호가 있었는데요. 로코모션? 그게 뭐지? 1825년 영국에서 등장한 세계 최초의 실용 증기기관차예요. 철도 역사의 판을 바꾼 기차계의 시조새. 이걸 완성한 사람은 오늘날 철도의 아버지로 불리는 조지 스티븐슨인데, 사실 이분 로코모션호보다 앞서 이미 1814년에 블리허호라는 증기기관차도 만든 바 있어요. 그럼 그게 최초 아니야? 싶지만 블리허호는 석탄을 나르는 산업용 열차로 사람을 태우는 교통수단은 아니었거든요. 때문에 최초의 실용열차 타이틀은 로코모션호에 돌아간 거죠. 스티븐스는 증기기관차 개발에 그치지 않고 아예 직접 철도를 깔아버리는데요. 1821년 등장한 세계 최초의 상업용 철도 스톡턴 달링턴 노선도 스티븐슨의 작품. 여기에 사용된 철도 간격이 지금도 쓰이는 표준궤 1435mm고요. 우리나라 주요 철도도 이 규격입니다. 그렇게 최초의 실용 증기기관차 로코모션호가 최초의 상업용 철도 스톡턴 달링턴 노선을 달리면서 본격적인 철도 시대가 막을 열고요. 이후 증기기관차는 전 세계로 빠르게 퍼지며 도시와 산업을 바꿔놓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증기기관차는 점점 사라졌고요. 20세기 초엔 디젤 기관차, 그 다음엔 전기기관차가 등장하면서 열차는 더 조용하고 빠르게 달리기 시작했죠. 여기까지가 세계열차 발전사라면 그 뒤 우리나라는 어땠을까요?
대한민국은 2004년 KTX 개통과 함께 고속철도 시대에 진입하는데요. 이후 SRT, GTX 같은 고속열차들이 줄줄이 등장하면서 서울에서 부산, 수도권에서 지방까지 도시간 이동 시간이 확 줄어들었어요. 게다가 요즘 열차는 속도만 빠른 게 아니잖아요. 전기는 물론 수소로 달리는 친환경 기차도 등장하면서 환경까지 생각한 착한 교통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답니다. 게다가 기술력도 만만치 않죠? 외국인 여행객들이 놀란 정시 출발의 비밀도 우리 기술로 만든 열차 신호 시스템 KTCS 덕분이고요. 그럼에도 I'm still hungry. 앞으로의 열차들은 훨씬 더 똑똑해집니다. 철도에도 ICT 기술이 더해지면서 smart station, VR 기반 통합 관제 같은 미래형 시스템들이 속속 도입되고 있고요. 실시간 운행 정보, 혼잡도 안내, 자동 출입문, 스마트 키오스크까지 역도 열차도 더 똑똑해지는 중입니다. 실제로 사람 없이 운행되는 무인 열차는 이미 현실이 되는데요. 일부 지하철은 이미 자율주행 시스템을 도입했고 지상철도도 순차적으로 도입할 예정이라고 하죠. 그리고 또 하나, 미래형 열차의 끝판왕, 자기부상열차 개발도 한창인데요. 머지않아 우리 일상에서도 자기부상열차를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GTX 노선도 확대 중이란 사실! GTX-A 노선은 일부 구간이 먼저 운행 중이고요. 2028년까지 전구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B 노선은 2030년, C 노선은 2028년 개통이 목표고요. 여기에 D 노선, E 노선, F 노선도 2035년까지는 개통 예정입니다. 수도권을 딱 연결하는 셈이죠. 200년 전 로코모션호가 처음 세상에 등장했을 때만 해도 이렇게 빠르고 스마트한 철도의 시대가 찾아오리라고는 상상하기 어려웠을 텐데요. 더 멀리, 더 빠르게, 더 안전하게 K철도가 세계 곳곳을 누빌 그날을 기대하며 우리는 오늘도 철로를 깔고 열차를 움직이며 묵묵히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의 편리함은 바로 그 오랜 수고와 헌신 덕분이라는 걸 언제나 기억해주세요.